낚시 여물입니다.
지켜드려야죠. 자, 어서오이소. 낚시 여물입니다. 또 태풍 하나가 올라오죠. 비가 주룩주룩 옵니다. 낚시 못 가서 집에서 장비 정리를 하시고 다음 낚시 가실 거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국내 제품 중에서 보조 가방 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또 들고 왔습니다. 뭐 자꾸 보니까 뭐 금버섯도 나름대로 <laughs> 매력이 이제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이 점을 좀 빼야 되는데. 보조 가방이라고 하는 것은 낚시를 갈 때 장르하고 상관없이 낚시를 떠나실 때 기본적인 장비 외에 릴이라든지 각종 소품들을 담아서 갈 수 있는 보조 가방입니다. 이름 그대로 보조 가방이죠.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런 가방들이 일산 제품들이 거의 메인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낚시요물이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산화 브랜드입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 이번에 또 출시한 제품이 하나 있어서 가성비 제품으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온 제품입니다. 세 가지 사이즈와 컬러가 두 가지 컬러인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요물입니다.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여름 건강하게 잘 나셔야 됩니다. 우리 낚시요물 가족들도 다 같이 더울 텐데 여름이라서 뭐 원래 좀 덥죠. 더워야죠. 그리고 태풍도 오고 바람도 불고 또 비도 내리고 해야 자연의 순리에 의해서 또 새로운 고기들도 들어오고 또 고기들이 살 수 있는 여건들이 더 형성이 돼서 더 큰 고기들 나옵니다. 비 온다고 낚시 못 간다 해가지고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연의 순리를 따라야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브랜드부터 소개해 볼까요? 제가 앞전에 이카메탈 브랜드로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입니다. BS컴퍼니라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BS컴퍼니라는 국내 브랜드인데 가방 이름은 뭐 딴 거 없죠. 보조 가방입니다. 이 회사에서는 보조 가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부분적으로 제가 제품을 소개 좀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사이즈는 총 세 가지입니다. 36리터 그리고 40리터, 45리터, 45리터 이렇게 총 세 가지입니다. 36, 40, 45. 크기는 총 세 가지 크기로 출시가 됐고요. 칼라는 보시는 대로 별거 없습니다. 블랙 타입이냐 아니면은 화이트 타입이냐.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빗살무늬라 해야 됩니까? 이게 화이트라서 표 잘 나나요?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약간 크로아티아 뭐 국기처럼, 국기가 아니고 뭐 축구 국가대표들 입는 옷에 보면은 이렇게 빗살 무늬처럼 체크로 되어 있죠. 그래서 단순하게 전체 화이트가 아니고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일반 블랙이 아니고 전체 블랙이 아니고 무늬가 들어가 있죠. 자, 위쪽 뚜껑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뚜껑 자체가 우리가 금형이라고 하죠. 이 몰드 자체가 하드 타입입니다. 뚜껑은. 그래서 채비하실 때, 낚시 가서 채비하실 때 뚜껑 위에 여기 홈이 파여진 부분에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채비를 소품을 올려놓고 하실 수 있도록 하드 케이스입니다. 뚜껑 부분은 하드 케이스인데 이 몰드가 금액이 꽤 비싸요. 사이즈에 따라서 세 가지이기 때문에 꽤 비싸죠. 투자를 좀 많이 하셨네요. 위쪽에는 뭐 별다른 것 없이 일단 하드 케이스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보겠습니다. 지퍼 부분이 보시면은 골이 굉장히 굵습니다. 그래서 세척하실 때 좀 좋지 않나 싶습니다. 골이 굉장히, 이런 보조 가방 같은 경우도 지퍼 골이 굉장히 작은 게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염분 부식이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코팅도 되어 있고 지퍼가 조금 골이 굵은 게 좀 더 튼튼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저도 뭐 이 가방 저 가방 써봤는데 요런 지퍼가 튼튼하다. 그리고 튼튼한 지퍼를 적용을 시켰다. 그러시고 보조 가방 같은 경우는 지퍼를 계속 닫아 놓는 게 아니고 지퍼를 열어놓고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찍찍입니까? 찍찍이 벨트가 이렇게 서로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볍게 이동하실 때는 이 찍찍이만 접착을 해 놓으시고 이동하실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잘 보세요. 이 부분이 안쪽이 감겨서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뚜껑 부분보다, 이 뚜껑 부분 테두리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만 혹시라도 낚시하시다가 만약에 파도가 치든지 너울이 덮었을 수가 있죠. 배 위로 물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갯바위도 물론 마찬가지고, 물이 이 뚜껑 부분 위를 덮쳤을 때도 물이 안에 들어가지 않고 바깥으로 떨어지게 뚜껑이 안쪽 면보다 더 바깥으로 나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가방은 보통 이런 식으로 적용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인물을 배수할 수 있는 고를 갖다가 이렇게 또 파놨습니다. 뭐 이런 거는 별거 아닌데 또 실제로 써보면은 세심하게 배려됐다고 얘기하면 됩니다. 안에는 별거 없습니다. 안에는 그냥 다 케이스예요. 제품을 설명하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보조 가방에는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높이가 높은 물건을 샀는 것보다는 좀 작은 소품들이 여러 개 그냥 들어가죠. 그래서 혹시 BS 사장님이 참고가 된다면 중간에 내용물을 별도로 담을 수 있는 보조 가방이 높이 한 이 정도, 한 10cm 정도 해가지고 보조 가방을 갖다가 하나 끼워 주시는 것도 다음에 제품 혹시 뭐 2가 나온다면은, 신제품이 하나 더 나온다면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쪽에 바닥 보시면은 까맣죠. 이렇게 고주파로 바닥 부분하고 바디 부분하고 서로 고주파 압착을 해놨습니다. 이게 뭐 전문 용어가 고주파 압착이 맞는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나온 거는 이 부분이 잘 떨어졌죠. 그래서 저도 뭐 이게 뭐 몇 년 정도 사용해 봐야 이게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바닥 쪽에는 조금 더 튼튼한 고무를 썼다. 그리고 바디하고 연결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린 김에 바닥을 보시면은 미끌림 방지죠. 미끌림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또 띠를, 홈을 또 덧대놨습니다. 보시죠. 그래서 배 위에서 배가 을렁을렁 거리고, 그 다음에 갯바 위에서 갯바 위에 놔도 쭉 미끄러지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닥 쪽에 이렇게 고무 형상으로 띠를 갖다가 또 마킹을 해놨습니다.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바닥으로 쭉 미끌려서 바다 속으로 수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안쪽은 간단하죠. 뚜껑도 그냥 간단합니다. 재질은 전체가 다 EVA입니다. EVA 재질. 자, 보조 가방에 요즘 점점 추세가 소품을 담을 수 있는 공간만 제공하는 게 아니고 사이드에 기포기는 당연히 빼겠죠. 기포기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다른 제품 소개할 때만 잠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살림통이 아니면 기포기 보통 보관 포켓은 장착을 잘 안 합니다. 지금 소개드리는 제품 자체가 기포기 포켓이 아니고 살림통이 아니고 보조 가방입니다. 각종 소품을 담을 수 있는 보조 가방이기 때문에 낚싯대 로드 거치대가 있습니다. 로드 거치대가 이렇게 두 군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세 가지 사이즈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36, 40, 45리터 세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40리터하고 45리터에는 사이드에 보시면은 로드 거치대가 이렇게 두 개씩 다 있습니다. 물론 반대편에 이런 태클 박스, 태클 박스가 아니고 태클 포켓은 별도로 다 크기 세 가지 다 있고요. 근데 36 제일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이드에 로드 거치대가 없습니다. 이게 왜 뺐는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제일 작은 사이즈 혹시 제품 보시는 분들은 사이드에 로드 거치대가 없음을 참고하셔 가지고 제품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바닥 쪽에 전체가 구멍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낚싯대가 바닥까지 아예 지면까지 닿이진 않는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물구멍을 내놨어요.
똑같은 모양의 물구멍. 그래서 철수하셔 가지고 뭐 선착장에 도착하셔 가지고 보통 낚시 가게에서 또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니면 집에 오셔가 청소하실 때 안에 들어가 있는 물을 뺄 수 있는 배수구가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별거 아닌데 이거 없으면은 물 뺄 때 들어간 물을 이렇게 또 빼야 됩니다. 거꾸로 뒤집어야 되는데 그러면 내용물이 안에가 또 다 뒤섞여서 엉망됩니다. 깨끗하게 정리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부분이 싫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보시면은 보통은 두 개를 갖다가 한 개 묶을 수 있는 또 별도의 핀이 있죠. 근데 이거는 그건 없네요. 대신에 손잡이 부분에 이런 PVC 계열이죠. 이렇게 링을 갖다가 하나 덧대놨습니다. 그래갖고 무거운 가방, 조금 무겁더라도 손이 안 아프게 충분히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또 써놨습니다. 부분적으로 조금 신경을 쓰긴 썼네요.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어깨끈입니다. 어깨끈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단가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 자체가 보통 세 가지 사이즈인데 금액대는 다 4만원대 전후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일단 괜찮아요. 그리고 가성비 제품이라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께서 한 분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금액이 싸다 해가지고 가성비 제품은 아니에요. 금액이 싸면서 성능이 비례했을 때 괜찮았을 때 제품을 가성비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가격도 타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습니다. 그죠? 그리고 일단 국내 브랜드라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일산 제품 사실 분들은 굳이 뭐 비싼 돈 주고 하면서 사실 필요 없어요. 제품이 국내에서도 잘 나오면은 또 국내 것도 당연히 써야죠. 이거는 지금 불매운동하고 상관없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불매운동에 너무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국내 브랜드라도 괜찮은 제품이 있을 때 우리가 국내 제품을 써야 그게 진짜 뭐 애국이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요새 너무 이 또 안 되는 제품 가지고 또 국내 제품, 국내 제품 하기가 참 그래요. 제품을 소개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부담도 사실 꽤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끈이, 그래, 금액 얘기하다 말았죠. 일반 바닷물이 묻으면은 짠내가 납니다. 그래서 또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이 끈만 바뀌어도 단가가 또 올라가죠. 근데 뭐 조금 아쉬운 부분도 또 뭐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금액을 조금 다운 시키다 보니까 그래 된 것 같은데, 일반 어깨끈은 당연히 또 이렇게 튼튼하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하실 때 어깨에 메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무거운 내용물이 무거울 때 들고 다니실 때 편리하시도록 이렇게 손잡이 부분까지 PVC 카바가 이렇게 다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보시면은 하부 부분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사이드가 이렇게 물 빠질 수 있는 배수구, 뭐 배수구는 아닌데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물이 들어가도 물이 옆으로 다 셉니다. 다 셀 수 있도록 해놨고, 여기다가도 뭐 별거 아니지만은 간단한 소품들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조 가방이라고 하는 그 제품의 역할에 충실히 그냥 뭐 다 된 것 같습니다. 칼라 이쁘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제품 퀄리티도 이 정도면은 저는 낚시요물이 뭐 추천해 드려 가지고 욕먹은 제품도 뭐 한두 개 있긴 있는데, 이 정도 제품 같으면은 뭐 제가 또 자신 있다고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괜찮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은 이 회사 로고죠. BS 컴퍼니. 뭐 자신 있으니까 이름을 이렇게 크게 박았겠죠. 근데 뭐 제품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면은 잘 만드는 건 맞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전체가 다 오픈되네요. 지퍼로 연결되어 있는 전면에 가로로 길다란 이렇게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 지퍼 포켓에도 뭐 길다란 우리 뭐 추하고 관련된 거 그런 거 뭐 몇 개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이 의외로 넓습니다. 이것도 보조 가방 오늘 세 가지 사이즈입니다. BS 컴퍼니의 보조 가방입니다. 보조 가방 혹시 필요하신 분들, 준비하실 분들 이 제품도 같이 참고하셔 가지고 제품 구매하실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짧은 영상이었지만 소개해드렸습니다. 낚시 요물입니다. 자, 이러면은 얼굴이 좀 작게 보입니까? 자, 낚시 요물이 강추합니다. 자, BS컴퍼니 보조 가방입니다.